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내과 김수정원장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진료실에서 심심치 않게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혈액검사에서 크레아티닌이 높은 경우에 대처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크레아티닌 수치 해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공단검진을 하든지 체온검진을 하든지 크레아티닌 수치는 거의 빠지지 않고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크레아티닌 수치를 보통 아주 대략적으로 일 점 사 그램 퍼 데시리터를 기준으로 이보다 높으면은 비정상이다 라고 보긴 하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는 근육에서 생성되는 노폐물이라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노폐물이 쌓이게 되므로 신장 기능에 좋은 지표가 되기는 하지만 다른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 단독으로만 판단하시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근육량이 많은 남성의 경우라든지 육식을 많이 하는 경우도 콩팥 기능은 정상이라도 상대적으로 더 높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 인종, 체중 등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크레아티닌이 일 점 육이라도 젊은 남자분들은 체중이나 나이 등등을 보정하면은 정상 신기능으로 판정되기도 하고요. 크레아티닌이 일 점 일이라고 해도 고령의 여자분들은 만성 콩팥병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크레아티닌 수치를 바탕으로 나이, 인종, 체중 등을 보정한 값을 사구체 여과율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육십 이하로 내려가는 시점이 만성 콩팥병 삼 기라고 부르는 시점이고요. 그 위에 일 기, 이 기도 나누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본격적으로 콩팥 관리를 해야 되는 시점을 삼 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 이어서 콩팥 기능이 떨어지는 이유, 증상, 그리고 초기 콩팥병 식이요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